2,000원에 뭐가 아까워요. 당연히 정이 들기 마련이죠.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어? 뭐야? 예? 아니 니달리 레전드 스킬 샷은 또 뭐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을 뻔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리를 쳐라. 그쵸. 집공도 터지고 다 터집니다. 평타가 나가는 거다.
뿅. 맞디래? 개건방지게? 와, 이제 죽었어. 혹시 몰라서 한 대 때려놨는데. 나이스. 치매에 좋은 음식? 챗GPT한테 한번 물어보시죠. 이 판 끝나고 물어볼게요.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참치, 정어리, 견과류, 호두, 아몬드, 캐슈너트, 베리, 블루베리, 딸기, 크랜베리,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올리브 오일, 강황, 달걀, 다크 초콜릿, 콩, 녹차. 피해야 될 음식, 설탕이 많은 음식, 말도 안 되죠 이거는. 패스트푸드 말도 안 되죠. 가공육 말도 안 되죠. 과음. 그냥 뭐 다 치매에 안 좋대. 그냥 먹고 빨리 죽죠. 저런 거 참아서 오래 살아서 뭐합니까? 시원하게 먹고 가. 근데 진짜 왜 인공장기 이건 왜 안 돼? 이건 왜 안 나오는 거임? 못함? 진짜 왜 안 돼? 있다고? 있으면 아직도 장기 없어서 죽는 사람들이 없어야 되잖아. 근데 기증하는 거 아니면 없잖아요. 그러니까 뒷세계가 있잖아. 뒷세계가 있다는 것부터 인공장기가 활발히 진행이 안 됐기 때문이잖아요. 왜 이거 못함? 근데 그것도 어떻게 잘 뇌 한 부분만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임을 알 수 있는 그 부분만 데이터 해가지고 어떻게 잘 이식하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그러면 사이버 사이코화가 진행될 수도 있어요. 데이비드도 그렇게 갔기 때문에. <laughs> 사이버 사이코는 <laughs> 진짜 위험하지. 위험하지. 사이버 사이코가 애초에 일어나는 이유가 너무 많은 신체를 바꿔서 내 몸이 내 몸이 아니게 판단이 어려워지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사이버 사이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인류도 이제 곧 있으면 사이버 사이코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도 뇌 해킹 당해가지고 고통스럽게 가잖아요. 그 기술 나오면 진짜 내 데이터 한번 뺏겨지면은 망하는 거지. 그래서 데이비드가 호상이래요. 야무지게 잘 죽어가지고. 나름 그쪽 세계에서는 이 아담 스매셔가 배려를 해줘서 머리통을 날려버렸다. 뇌 손상 안 됐으면 평생 갇혀가지고 실험 당했을 텐데 한 번에 보내줘가지고 이제 나름의 배려를 했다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불어. 뽀글이랑 다음 라인까지 되나 이거? 아, 앨리스가 질리언 궁 있잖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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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가야 돼. 야, 게임 다 했죠 이거는? 네, 종류마다 찍어놔요. 제가 또 최적화의 악마잖아요. <laughs> 아니, 핑 당연히 최적화 해놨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컨트롤 클릭 갑니다. Alt 클릭 미아, Shift 클릭 지원 ping, X 총공격, F3 시야, F1 상점, F2 아이템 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학살 중입니다.
아이템 핑? 아이템 핑도 다른 사람들은 Alt 클릭하나? 근데 저는 상점 열고 바로 상점 F1로 열고 아이템 가격 바로 F2로 찍으면 편하니까 돈 딸릴 때 바로 이렇게 찍어버리기.
포탑 방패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플래시를 쓰네 저 귀요미는.
전장의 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봐라 낑낑단. <laughs> 아. 아.
더블 킬. 트리플 킬. 적 더블 킬.
내 우르트 어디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남은
이속 개빨라.
전승.
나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열심히 치고 있어요.
파괴했습니다.
열심히 치고 있어요. 혹시나 게임이 뒤집어지지 않게. 원딜은 즐길 스킬도 없어 애초에. 나이스. 오히려 좋아. 이러면 죽었네. 비에고를 의식을 안 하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욕심을 너무 부렸잖아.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연히 룰루가 더 좋지. 얼마 안 좋아해. 야, 알리스타 top인데 이건 해피타임 가져야겠는데. top 7분 30초에 팔았다.
아, 리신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리신을 얼마나 기다려줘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전장의 처치. 더블 킬.
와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